안녕하세요, 양민입니다. 자, 드디어 Time Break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악전고투 함장의 의미.
새로운 임무가 도착했어요.
응? 이번에는 클리어 보상이 티켓이죠.
새로운 임무가 도착했어요.
트리플 S급, 유에스급까지 초보자분들한테 완전 좋겠는데요.
새로운 임무가 도착했어요.
자, 이동하는 미션입니다. 음, 안에서 아직 못 나오고 있다 그랬네요. 어디 갇혀있나? 가볼까요? 이미 빠져나오고 있죠? 어? 쉽게 빠져나올 순 없을 것 같네. 차라리 덤벼드는 놈들을 전부 물리치는 게 나을지도 몰라. 어쩌지? 어느 쪽이든 어렵긴 마찬가지야. 그런가? 결국 제일 힘든 싸움은 저 녀석들한테 맡겨야 한다는 거잖아. 그럼 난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고. 그러게. 새삼스럽게. 미안. 그냥 늘 생각했던 거야. 저 녀석들이 위험에 처할 때마다 난 여기서 명령이나 내리는 게 고작이잖아. 그래, 알았다. 오늘따라 괜히 더 예민하네. 정신 차리자. 나는 적진에서 싸우고 있는 픽시들을 쳐다보았다. 그렇게 또 나의 무력함을 확인하고 있었다. 저기다 한 대씩 집어넣는 건가 보죠?
싸워요.
음, 힐러 둘.
명령하세요. 뭐 하고 있나?
평소 내가 좋아하는 조합이네? 투지원.
헛! 같이 싸워요.
근데 왜 길을 막고 있냐?
무슨 일이시죠?
딱 좋아요.
야! 같이 싸워요.
흠흠.
뭐 하고 있어요?
야! 부르셨나요? 무리하지 마세요.
둘이서 하나 잡을 수 있을까?
야! 같이 싸워요.
잘 피했어. 어? 만피가 돼버렸잖아. 아, 저기요.
같이 싸워요. 무슨 일이시죠?
거슬리는데.
내게 맡겨라.
같이 싸워요.
무리하지 마세요.
명령하세요.
아, 얘는 범위가 아니라서 너무 별로야. 써야겠지.
같이 싸워요.
가자.
저거 잡을 수 있나? 어림도 없겠지. 이걸로 가자. 잡어!
같이 싸워요.
무리하지 마세요.
겁먹지 가자.
턴은 이십 턴이니까 충분하고.
다들 괜찮아요?
일단 긁어놓자. 크리! 이런. 다음 턴에 잡으면 되겠죠. 아, 얘 노출돼 있었네.
같이 싸워요.
많은데?
청소 시간인가요?
일단 풀어주고.
야!
명령을 내려주세요.
겁먹지 마.
그 다음은
내게 맡겨라.
어떻게 때리지?
같이 싸워요.
무리하지 마세요.
라헬, 작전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제 행동을 때릴까?
같이 싸워요.
있는 거는 사용해야죠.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나?
붙으면서 크리? 이런.
겁먹지 마. 뭐 하고 있어요?
무리하지 마세요.
가자.
이백칠십. 에어레이드까지는 얼마 안 남았어요. 좋다. 딱 이백팔십.
야!
우와, 위험했죠? 스킬도 봉인됐고.
부르셨나요?
어...
출격 완료다.
쉽지 않은데.
겁먹지 마.
무슨 일이시죠?
에어 레이드 일단 갈까요? 가자! 더 이상은 안 나오겠지.
에어레이드! 조심해요.
가자. 겁먹지 마.
사거리 전부 강습이지? 남아있는 애들? 아, 저격 하나 있고, 아, 저격 둘이네, 위에는.
같이 싸워요.
청소 시간인가요?
야, 이게 모자랐네.
잣!
오호, 크리.
조심해요.
겁먹지 마. 가자. 내게 맡겨라. 겁먹지 마.
조심해요.
무리하지 마세요.
이제 강습만 셋 남았죠? 와, 범위가 딱 맞네.
부르셨나요?
겁먹지 마.
부르셨나요?
가자.
같이 싸워요.
이제 가면 되죠?
지원은 맡겨주세요.
자일.
이야! 같이 싸워요. 무슨 일이시죠? 자!
쟁동까지.
자! 같이 싸워요.
겁먹지 마.
명령을 내려주세요.
하나씩 골라잡죠.
지원은 맡겨주세요.
끝! 역시 에어 레이드가 있으니까 편하죠. 나야, 함선 안에 있으니 당연히 무사하지. 그보다 너희는 괜찮아. 많이 다치진 않았어. 그래, 다행이다. 무사하면 됐어. 매번 이런 말 하는 것도 지치지만 말이야. 아니, 그냥 평소처럼 명령했을 뿐이야. 음? 아, 그, 그래? 명령만 내릴 뿐인걸.
율리아. 이것들이 웬일이지? 아, 아니야. 조금 <clears throat> 고맙다. 고마워. 나야말로 너희들 덕분에 이렇게 잘 싸우고 있는 것 같아. 부족한 나지만 앞으로도 잘 부탁해. 음, 넌 좀 그렇긴 하지. <laughs> 만만한 레아스. 말은 그렇게 했지만 역시 이 녀석들이 아니면 난 함장이 될 수 없었을 거다. 나는 왠지 멋쩍은 마음에 웃었다. 잘 끝났죠? 역시 광역기만 있으면은 난이도가 확 내려가는 것 같아요. 유에스 티켓 얻었죠? 좋아 좋아. 중급도 가볼까요? 나머지 난이도도 다 가보죠? 스토리는 같으니까. 어디 보자.
오, 잘하는데?
뭐야? 왜 이쪽에서 시작하지?
출격 완료다.
내 힘이 필요해?
다들 힘내!
어떡하지? 아, 우리 편이구나 얘네들은.
빨리 안 움직여?
나헬, 작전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야!
말만 해.
가자.
다들 힘내!
어...
내 힘이 필요해?
어?
전 뭘 하면 되죠?
뭐야, 어쩌라고?
전 뭘 하면 되죠?
오, 잘하는데?
가자.
좋았어.
도착해야 되는 곳이 위쪽이 아닌가? 지금 불이 안 들어와 있죠?
오, 잘하는데?
야야.
좋았어.
하필 혼자 있을 때.
내게 맡겨라.
음...
다들 힘내!
먼저 긁어놓을까?
기업!
내 힘이 필요해?
뭐 하고 있나?
빨리 안 움직여?
이러면 이쪽이 위험한가? 채, 크리가 하나도 안 터지다니.
말만 해. 가자.
좋죠? 어, 이런!
한번 해보죠.
이러면 위험한데. 저 타이밍에 미스라니. 어? 살짝 끊겼나? 이게 산 건가? 일단 살았죠? <laughs>
오, 잘하는데?
이번에도 라엘이 있네. 근데 힐을 먼저 써야겠는걸.
내 힘이 필요해?
진영이 흐트러지는 바람에 많이 맞네.
시스템 리셋!
레아스 갑니다.
내게 맡겨라.
어...
레아스 갑니다. 자,
좋다.
오, 잘하는데?
어쩌라고?
뭐 하고 있나?
어차피 한 방에 안 죽나? 그러면은 차를 잡을 수 있는 녀석을? 얘가 노출되는데.
나 대기하는 거 안 보여? 엽! 빨리 안 움직여?
오, 잘하는데?
아, 이건 저게 전멸의 목표였군요. 당연히 이동하는 거라 생각했는데 전투 목표가 다르네.
자,
어쩐지 불이 안 들어와 있더라. 와, 그런 것도 쓰니?
오, 잘하는데?
어...
레아스 갑니다.
차라리 여길
자, 가자.
오, 잘하는데?
씨피 많이 쳐주죠.
출격 완료다. 오, 잘하는데?
아, 맞다. 얘 메이드가 아니지?
나 대기하는 거 안 보여?
습관적으로.
내게 맡겨라.
크리 따라! 그렇지.
뭐야?
오, 잘하는데?
어쩌라고?
무슨 일이시죠?
이걸로 모자라. 그럼 이건 좋죠?
야! 나 대기하는 거 안 보여?
음흠.
핫! 다들 힘내!
가자.
이백육십. 이십만 더 채우고 에어 레이드 쓰면 끝나겠죠? 야, 크리가 왜 이렇게 잘 뜨냐? 우와, 뒤에까지.
오, 잘하는데? 뭐 하고 있나?
어...
좋았어. 맡겨만 주세요.
들어와, 들어와.
이십. 딱 됐어요. 그렇다고 저 위에 혼자 올라가기는 위험한가? 너 어디까지 이동 가능하니?
무슨 일이시죠?
사거리 밖에서.
에어레이드!
말만 해. 가자. 오, 잘하는데? 뭐 하고 있나? 내 힘이 필요해?
그렇지. 둘 남았죠?
나 대기하는 거 안 보여?
들어와, 들어와.
그리고 요 녀석.
야! 내 힘이 필요해?
무슨 일이시죠?
사라져라!
자! 내 힘이 필요해?
다들
마지막 하나.
야!
맡겨만 주세요.
출격 완료다. 헛!
역시 단단해.
전 뭘 하면 되죠? 빨리 안 움직여?
얍!
맡겨만 주세요.
이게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일단 중간 거도 완료. 됐어요.
새로운 임무가 도착했어요.
자, 보통 가장 어렵게 나오는 시험 가볼까요? 은근히 어려움이 쉽고 시험이 어려울 때가 많아가지고 난이도가 거꾸로 될 때가 많았죠. 과연 과연 과연.
도착했어요.
저게 전멸이 목표죠? 음...
명령을 내려주시오.
시그마.
준비됐습니다.
야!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뭘 하죠?
명령을 내려주세요. 자!
좀 써봐.
잘하고 있어.
포격이 셋이야? 화력은 죽이는데 어...
얼마 줄 거야?
근데 힐러가 없죠.
명령하세요.
어?
명령을 내려주시오.
그 전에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부터예요.
야!
자, 새로 나와라.
지금부터예요.
으아!
지금부터예요. 아,
잘하고
끌어당기고.
파이팅이에요.
있어.
시작하죠.
음...
명령을 내려주세요.
겁먹지 마.
뭐 하고 있어? 가. 좀 잘 써봐.
열심히 하겠습니다.
확실히 화력이 좋네요.
겁먹지 마.
좀 잘 써봐.
지금부터예요.
이쪽만 남았죠. 아, 산다 저거. 반격당하면 위험한데. 가자. 오, 안 당했어, 안 당했어.
좀 잘 써봐.
지금부터예요.
좀 잘 잘하고 있어.
겁먹지 마.
지금부터예요.
쉽네. 저기 없죠?
얼마 줄 거야?
뭘 하죠?
잘하고 있어.
나와, 나와.
도착했어요. <laughs> 지금부터예요.
네, 무슨 일이세요? 명령하세요.
내려 보낼까? 아니야. 보내자.
어?
조금만 더.
파이팅이에요. 명령을 내려주세요.
이렇게 때려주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부터예요.
잘하고 있어. 야!
조금만 더.
반각을 건 다음에
지금부터예요.
빨리 끝내고 돌아가자. 어이!
겁먹지 마.
파이팅이에요.
하겠습니다.
이게 다야? 역시.
예, 어떻게 하면 돼요?
준비됐습니다.
가자.
슈팅스타!
쟁동 쟁동! 아, 안 터져주죠.
좀 잘 써봐.
이제 뭘 하죠?
얼마 줄 거야?
조금만 더.
지금부터예요.
명령하세요.
얘는 다음 턴에 잡겠죠.
좀 잘 써봐. 잘하고 있어. 야! 얼마 줄 거야?
올려보내자.
응? 방어. 잡았죠?
잘하고 있어.
지금부터예요. 명령을
명령하세요.
이제
잘하고 있어.
그리고 얘도.
명령을 내려주시오.
어? 모자랐네.
야!
지금부터예요.
명령을
내려주세요.
야!
겁먹지 마.
잘하고 있어.
지금부터예요.
끝내고 돌아가자. 어이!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파이팅이에요.
끝낼 수 있으려나?
지금부터예요.
무슨 일이세요?
데미지가 똑같았나? 이게 더 세죠? 끝! 자, 세 판 다 끝났죠?
받아가는 거 마세요.
Time Break. 이번에 전리품입니다. 더블 S급부터?
좋은 슈트가 들어왔다. 한번 보겠나?
그러죠. 얘 누구지? 낮은 등급 애들 중에서 멋있게 생긴 애들이 많은 것 같아.
새로운 메일이 도착했.
좋은 슈트가 들어왔다.
이 등급으로 갈수록 많이 사라지지만.
한번 보겠나?
오호, 젠카. 있긴 하지만.
함장님,
과연!
좋은 슈트가 들어왔다. 한번 보겠나?
아마단! 아, 하필 이 녀석이야. 심지어 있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신규 보급품이 도착했습니다, 함장님.